2024년 11월 을해월 계수일주 운세. 1. 운세 특징. 일계수일간이 을목을 만나서 식신, 경제활동, 연구, 창조성, 복덕의 기운이 들어온다고 한다. 이는 계수가 화초나 등나무를 키우는 것에 좋은 시기가 되며 병화가 있어야 사람들로부터 인기와 인정을 받을 수 있다. 계수일간이 을목을 만나면 동절기지만 생기를 받는 시기가 되므로 예능 계통의 소질이 있다. 이 또한 음간끼리의 관계에서는 양자 모두 생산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계수와 을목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시행착오와 오류를 반복하는 시기가 된다. 이때는 자기 마음을 다른 이에게 뺏기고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행동해야 하는 역할을 주로 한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다가 상호 필요성을 충족시키는 오행이 올 때 상생하여 목적을 달성하게 된다. 을목은 승목으로서 식신이 되지만 갑목보다는 물이 덜 필요한 특징이 있으며 화려하지만 빨리 시들어 화려한 끝이 허망할 수도 있다고 한다. 따라서 자기 관리를 잘 해야 하는 시기다. 사계수일주 원국에서는 반드시 하늘의 병화를 만나야 한다. 병화는 태양을 가리는 구름으로 작용하여 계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계수는 습한 환경에서 썩거나 더러워지기 때문에 을목을 잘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화가 필요하다. 병화가 없는 사주는 활동력이 약해지고 경제활동과 복덕이 약해져 재물을 얻기 어려워진다. 또한 계수일주가 을목을 만났는데 불이 없다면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실질적인 가치가 없는 형태가 될 수 있다. 오계수와 병화는 수화기제로 밤과 낮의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면 남자는 처, 여자는 시댁의 도움을 제대로 받을 수 있다. 여섯 병화는 계수일간 입장에서 재성에 해당하는데 이는 재물에 관련된 요소이다. 그러나 재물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크고 감당하기 어려워서 재물 욕심이 과해지면 질병에 노출될 수 있는 시기가 된다는 내용이 있다. 즉, 병화가 있는 사주에서 재물을 얻기 위해 허영심과 욕심, 사치스러운 생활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지만 이러한 재물 욕심이 지나치게 커지면 결과적으로 질병이나 불행한 상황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7. 따라서 계수일주에서는 재물을 얻는 것에 대한 균형과 적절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재물에 대한 욕심이 지나치게 부담스럽거나 과도해지지 않도록 자기관리를 잘하는 시기라고 이해할 수 있다. 8계수일간이 입동의 차가운 수인 해중 갑목이 있어 계수의 기운이 약해진다. 따라서 계수일간은 원국의 금기가 견실하고 병화가 투출하면 매우 좋다. 즉, 경신금 병화가 투출하여 귀명이 될 때 또는 정관인 무토 또는 진토가 겁재인 해수를 제압하면 운세의 특징은 아래와 같다. 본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 능력을 인정받고 승진 또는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윤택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
또한 사업을 시작하거나 기존의 사업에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 또한 재테크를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진다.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고 상대방에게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 따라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 연애를 시작할 수도 있다. 구상기한 사주 구성을 갖추지 못하면 자존심과 고집이 세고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 힘들어 직장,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따라서 타인과의 갈등을 조심하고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비겁이 강해지고 재성이 약해지는 형국이 되면서 보증, 채무, 돈거래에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잦은 시기가 된다. 따라서 재산관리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 사업을 하는 경우 동업은 불리하다. 대부분 틀어지게 되어 있다. 잘 돼도 틀어지고 안 돼도 틀어진다. 이런 시기에는 힘들더라고 사업은 혼자 하는 것이 좋다. 대인관계에서 불필요하게 상대를 의심하는 경향이 있으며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 어려운 불리한 월이 될 것이다. 12운성. 이를 해월에 신금겁재가 제왕이니 배우자나 이성과의 관계에서 불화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겁재의 기운이 강하고 왕성한 상태를 의미하는데 이 경우 재성에 대한 욕심과 소유욕이 커지고 경쟁심과 승부욕도 강해집니다. 따라서 배우자나 이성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거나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 지나치게 의심하거나 다른 이성과의 관계에 대해 질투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즉 이러한 문제들은 결국 불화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배우자나 이성에게 관심과 배려를 보여주고 신뢰와 소통을 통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신월에는 무리한 투자를 피하고 매사 신중한 언행과 건강 체크가 필수입니다. 갑진년 을해월 일주별 운세. 계사일주, 계유일주, 계축일주. 역마살. 변화와 변동을 상징하는 신살로 역마살이 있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역마살은 항상 움직이고 싶어하는 성격을 나타내며 새로운 도전, 시작과 다양한 경험을 즐깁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기운으로 체력과 건강에 좋습니다. 보통 한 곳에 정착하기 어려워 항상 자유롭고 독립적인 환경을 선호합니다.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좋아서 변화와 변동에 잘 적응하며 이를 기회로 삼습니다. 조직에서 무리를 잘 이끌고 목표를 위해 노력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합니다. 매사 빠르게 움직이고 싶어하며 성급하고 자존심이 강한 성향이 있습니다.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는 성향으로 삶에 대한 만족도가 낮을 수 있습니다.
역마살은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즉, 대운과 세운에 따라 역마살의 영향력이 달라지므로 원국을 잘 살펴본 후 이를 잘 활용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사일주 1. 운세 특징. 일을 해월의 계사일주는 매우 역동적인 변화와 새로운 기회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강한 식상운의 영향으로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여 새로운 직장 기회나 독립적인 활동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창의력이 강하게 작용하여 프로젝트나 아이디어를 내세우고 직장 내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내기 좋은 운입니다. 그러나 겁재인 해수와 사해충의 작용으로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 동료나 상사와 충돌하거나 경쟁 관계에서 불안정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해충은 상사나 동료와의 심리적 불안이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감정적인 대응을 피하고 전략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또한 역마살의 발현으로 인해 직장 내 이동이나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직장에서의 변화나 새로운 직장으로의 이동이 있을 수 있으며 해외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기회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동은 일시적으로 불안정함을 가져올 수 있지만 성장과 발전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사재물운 역시 변화와 도전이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갑목과 을목의 식상운은 재물적인 기회를 만들어내는 운으로 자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재능을 통해 재정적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창작 활동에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재물적 성과를 얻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겁재를 만나면 재물 손실이나 과도한 지출의 위험성이 따릅니다. 특히 재정적인 무리나 불필요한 투자, 동료나 친구와의 금전적 문제로 인해 손실을 입을 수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재정 관리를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협록의 발현으로 대인관계에서 본인이 좀 마음을 내려놓고 잘 대처하면 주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므로 잘 대처할 것을 추천합니다. 또한 사해충은 재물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금전적 손실이나 충돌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재물적 문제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투자와 지출에 있어 조심스러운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무리한 투자나 새로운 재정적 시도를 자제하고 가능한 안정적인 재정관리가 중요합니다. 계유일주 1. 운세 특징. 1일지에 편인 유금이 식신인 을목을 만나면 편인도식은 편인의 창의적, 지적 에너지가 식신의 창의적인 발상과 충돌하여 기회를 무산시키거나 결과를 내기 어렵게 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이로 인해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에 못 미치거나 노력한 결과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자신의 능력이나 아이디어를 발휘하려 하지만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않거나 주변의 평가와 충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좌절감이나 자신감 저하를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물해월 역마살과 일주공망으로 이동과 변화, 그리고 불안정성을 상징합니다. 즉, 직장에서 이동이나 환경의 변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자리를 옮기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를 맡는 등 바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마살은 이동이 반드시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하지 않기도 하므로 불안정한 상황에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사주변과의 대인관계에서 의견 충돌이 잦아지면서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며 자리를 옮기거나 다른 직장을 고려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시기에 다른 직장으로 옮겨도 불만족스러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중을 기할 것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오지랖도 불리하므로 묵묵히 본인이 맡은 일에만 충실하면서 월운을 보내면 협록의 발현으로 상기처럼 불리한 것을 잘 대처하면 주변에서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므로 잘 활용하여 을해월을 잘 넘길 것을 추천합니다. 계축일주 1. 운세 특징. 1계축일주 원국이 신왕하면 식신생재는 식신이 재물재성을 낳는 형국으로 창의적인 활동이나 노력을 통해 재물을 얻을 수 있는데 자신의 재능이나 노력을 통해 돈을 벌거나 물질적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지속적인 수익이나 물질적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직장에서는 자신의 아이디어나 능력을 통해 새로운 직장 기회나 프로젝트에서 성과를 내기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에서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고 창의적인 방식을 통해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한편 겁재인 해수는 경쟁자, 동료와의 갈등이나 재물의 손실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데 직장에서 동료나 경쟁자와의 불화, 갈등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사역마살의 발현은 이동과 변화, 그리고 불안정성을 상징하는데 직장 내에서 자리를 옮기거나 새로운 직무나 프로젝트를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이동이나 변동성 또는 해외 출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계해일주, 계묘일주, 계미일주. 지살. 일지살은 동서남북의 방위를 의미하며 문을 두거나 사업을 하는데 유리합니다. 지살과 육해살이 함께 있는 사람은 화재나 도난, 교통사고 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지살과 역마살이 있는 사람은 외국과 인연이 있으며 보험, 관광, 통신, 무역업 등에 적합합니다. 지살과 역마살, 편관, 상관 등을 모두 가진 사람은 외교관이나 로비스트, 운반업 등에 적합합니다.
계사일주.
1. 운세 특징. 1. 을해월의 계사일주는 매우 역동적인 변화와 새로운 기회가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강한 식상운의 영향으로 자신의 재능과 능력을 발휘하여 새로운 직장 기회나 독립적인 활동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창의력이 강하게 작용하여 프로젝트나 아이디어를 내세우고 직장 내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내기 좋은 운입니다. 2. 그러나 겁재인 해수와 사해충의 작용으로 대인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 동료나 상사와 충돌하거나 경쟁 관계에서 불안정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해충은 상사나 동료와의 심리적 불안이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감정적인 대응을 피하고 전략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또한 역마살의 발현으로 인해 직장 내 이동이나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직장에서의 변화나 새로운 직장으로의 이동이 있을 수 있으며 해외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기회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동은 일시적으로 불안정함을 가져올 수 있지만 성장과 발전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4. 재물운 역시 변화와 도전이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갑목과 을목의 식상운은 재물적인 기회를 만들어내는 운으로 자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재능을 통해 재정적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창작 활동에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재물적 성과를 얻는 시기입니다. 4. 하지만 겁재를 만나면 재물 손실이나 과도한 지출의 위험성이 따릅니다. 특히 재정적인 무리나 불필요한 투자, 동료나 친구와의 금전적 문제로 인해 손실을 입을 수 있으므로 이 시기에는 재정 관리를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협로, 협로의 발현으로 대인관계에서 본인이 좀 마음을 내려놓고 잘 대처하면 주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므로 잘 대처할 것을 추천합니다. 5. 또한 사해충은 재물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금전적 손실이나 충돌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재물적 문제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투자와 지출에 있어 조심스러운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무리한 투자나 새로운 재정적 시도를 자제하고 가능한 안정적인 재정 관리가 중요합니다. 계유일주. 1. 운세 특징. 1. 일지의 편인 유금이 식신인 을목을 만나면 편인도식은 편인의 창의적, 지적 에너지가 식신의 창의적인 발상과 충돌하여 기회를 무산시키거나 결과를 내기 어렵게 하는 상황을 나타냅니다. 이로 인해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에 못 미치거나 노력한 결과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2. 특히 직장에서는 자신의 능력이나 아이디어를 발휘하려 하지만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않거나 주변의 평가와 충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좌절감이나 자신감 저하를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3. 을해월, 역마살과 일주공망으로 이동과 변화, 그리고 불안정성을 상징합니다. 즉, 직장에서 이동이나 환경의 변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자리를 옮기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를 맡는 등 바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마살은 이동이 반드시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하지 않기도 하므로 불안정한 상황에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4. 주변과의 대인관계에서 의견 충돌이 잦아지면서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며 자리를 옮기거나 다른 직장을 고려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시기에 다른 직장으로 옮겨도 불만족스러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중을 기할 것을 추천합니다. 5. 이러한 시기에는 오지랖도 불리함으로 묵묵히 본인이 맡은 일에만 충실하면서 월운을 보내면 협로, 협로의 발현으로 상기처럼 불리한 것을 잘 대처하면 주변에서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므로 잘 활용하여 을해월을 잘 넘길 것을 추천합니다. 계축일주 1. 운세 특징. 1. 계축일주 원국이 신앙하면 식신생재는 식신이 재물, 재성을 낳는 형국으로 창의적인 활동이나 노력을 통해 재물을 얻을 수 있는데 자신의 재능이나 노력을 통해 돈을 벌거나 물질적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지속적인 수익이나 물질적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2. 또한 직장에서는 자신의 아이디어나 능력을 통해 새로운 직장 기회나 프로젝트에서 성과를 내기 좋은 시기입니다. 직장에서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고 창의적인 방식을 통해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직장에서는 경쟁적인 환경이 강해지고 동료나 경쟁자와의 불화 또는 갈등이 심화될 수 있습니다. 즉, 대인관계가 어려워지고 자신의 입지를 지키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4. 갑목과 을목의 강한 식상운은 창의력과 표현력을 나타내며 식상운이 강할 때는 자신의 능력과 아이디어를 발휘하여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계해일주가 신앙하면 식신은 재성을 낳는 형국으로 재물을 창출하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5. 하지만 겁재운이 강하게 겹쳐 있을 때는 식상으로 만들어낸 재물이 경쟁자나 대인관계로 인해 손실될 위험이 큽니다. 즉, 재물을 벌기는 쉽지만 지키기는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6. 해해자형은 매사 불안정한 상황이나 갈등을 증폭시킬 수 있는 형상입니다. 특히 감정적인 갈등이나 심리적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으며 대인관계의 마찰 또는 충돌이 잦아질 수 있는데 특히 대인관계 또는 직장 내에서의 심리적 압박이나 예기치 못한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직장 환경에서 마찰, 불화 및 충돌이 잦아지거나 자신의 노력이 무시당하거나 성과 또는 결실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계묘일주. 1. 운세 특징. 1. 해묘목국은 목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형국으로 목기운은 성장, 발전, 개척, 창조성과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즉, 해수, 해수, 는수, 수, 의 기운으로서 목을 생, 생, 하여 돕는 역할을 하며 묘목은 그 목 기운을 직접적으로 드러냅니다. 2. 즉, 목 기운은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고 발전하려는 에너지를 의미하며 이 운세가 작용할 때는 목표나 계획을 실현하고 성과를 거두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창조성과 개척정신이 강하게 발현되며 새로운 시작이나 변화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3. 유연성과 인내심으로 내면적인 힘을 바탕으로 목 기운이 천천히 성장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시기에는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면서도 인내심을 발휘해 꾸준히 나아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물의 흐름처럼 무리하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4. 또한 인간관계와 협력에서도 큰 역할을 합니다. 목은 나무처럼 넓게 뻗어나가는 성질이 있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좋은 기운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얻는 시기가 될 수 있으며 해수의 유연성과 묘목의 부드러움 덕분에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5. 하지만 해묘목국인 상태에서 원국에서 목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고집이나 완고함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즉, 지나치게 독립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융통성 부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자신만의 방식을 고수하려는 성향이 강해지며 이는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고 융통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해묘목국은 성장과 변화를 추구하는 성향 덕분에 재물운이 좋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창업이나 투자와 같은 새로운 기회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신중한 재정 관리를 통해 장기적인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7. 한편 일지의 식신인 묘목, 연간 갑목과 월간 을목의 식상다자는 일간의 힘이 약해지고 자신의 의지와 정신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식상은 내 에너지를 소비하는 모든 활동으로 밥벌이 수단이나 무언가를 얻기 위한 행위나 노력, 과정을 의미합니다. 즉, 식상이 많다는 것은 이것저것 할 일이 많고 몸이 피곤하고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2. 또한 식상다자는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고 다른 사람과 충돌하기 쉽습니다. 즉, 정신적으로 과민하고 흥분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식상다자 사주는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정신력이 약해져서 신경쇠약이나 정신분열에 노출되기 쉬우니 이런 부분은 조심해야 합니다. 계미일주. 1. 운세 특징. 1. 해미목국이 형성되면 나무가 자라나듯 개인의 성장과 발전이 강조됩니다. 이는 사회적, 직업적 성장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성숙과 지혜를 의미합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안정과 성장을 추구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2. 새로운 기운을 만들어내며 이는 직장에서의 변화와 발전을 의미합니다. 즉, 새로운 프로젝트 참여, 승진, 업무 영역 확장 등 다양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또한 잠재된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3. 새로운 투자나 사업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며 재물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성장과 장기적인 투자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재물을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전략이 좋을 것입니다. 즉, 눈부신 재물 축적보다는 꾸준한 성장을 통해 장기적인 재정 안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4. 한편, 이 시기에 운명적인 만남을 통해 따뜻한 사랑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또한 기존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새로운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소통하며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5. 을해월 겁재인 해수를 만나면 겁재는 대인관계 또는 직장에서 동료나 경쟁자와의 불화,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협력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장과 발전 속에서 자만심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더욱 노력하며 발전을 추구하면 윤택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